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 능곡역에 나와 있습니다. 토당동 신축빌라. 작년에 제가 여름 무렵에 런칭을 해서 유튜브 채널에서 단 한 번도 이쪽에 매물을 소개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최근 6년 동안에 보더라도 해마다 한 번 정도, 1년에 한 번 정도씩만 현장들이 나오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에서 너무 가까워요. 바로 행주대교 건너면은 김포공항이고 조금만 내려가면은 바로 수색에서부터 DMC로 이어지는 쪽이라 여러분들이 찾는 지역에는 맞습니다만 이쪽에 빌라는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오늘 나왔습니다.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동 차례대로 모습을 좀 보실 텐데 오늘부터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집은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뒤에 동 같은 경우는 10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0층, 10층, 10층? 이게 뭔 소리죠? 10층 건물? 10층이라고 나오면 결과적으로 아파트냐 아니면 오피스텔이냐 둘 중에 하나의 질문이 좀 나오셔야 됩니다. 오피스텔입니다. 주거형 오피스텔. 주택하고 주거형 오피스텔이 믹스가 돼서 나옵니다. 자, 요 얘기를 드린 이유는 단 하나. 오피스텔이라고 할 때 일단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프라는 주변에 가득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땅마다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택이 들어올 수 있는 땅이 있고 준주거 지역이나 상업 지역에 오피스텔이 들어가서 주거용으로도 상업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오피스텔인데, 오피스텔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여기 바로 옆에 있고 주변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병원, 마트, 학교가 바로 옆에 붙어있는 동네라고 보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능곡을 찾으시는 이유기도 하죠. 전용 면적이 18평이 조금 넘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커진다 그러면 커지지 주택처럼 10평 이상씩 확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컴팩트한 사이즈의 3룸, 두 식구 내지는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의 어울리는 집 구조를 갖고 있으면서 서울 출퇴근이 빠른 집이다라고 보시면서 이 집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요렇게 거실은 나와 있습니다. 느낌은 어떠십니까? 집은 밝아요. 집 위치도 좋고 집이 밝아서 들어왔을 때의 느낌이 굉장히 저는 따뜻한데 여러분들이 화면 속에서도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떤 느낌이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와서 보면 오피스텔 그러면 일단 오피스텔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주방이 너무 작거나 협소한 부분인데 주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들어와서 이쪽으로 해서 소파를 이쪽에 두셔도 상관은 없어요. 물론 이제 앞에가 들어오는 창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소파를 두고 아트월을 좀 넓혀놨는데 뭐 반대로 하셔도 상관은 없겠고, 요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주방의 구조입니다.
서울 쪽에서 많이 보셨던 이제 고양 파주 쪽에서는 주방의 모습이 디귿자라면 서울 쪽에서는 이 싱크대가 디귿자인 경우가 많은데 이게 전형적인 서울의 모습이죠. 디귿자 싱크대, 맞바람 치는 환기창, 냉건 자리는 하나, 이렇게 해서 아일랜드로 앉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 괜찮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 큰 집보다는 조금은 사이즈가 컴팩트해도 좋은데 좀 더 인프라가 있고 서울과 가까운 집 찾는데 딱 이 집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택은 거의 다 나갔어요. 자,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쭉 해서, 자, 감독님이 먼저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서 안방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더라도 방은 3개, 작더라도 욕실은 2개. 편리합니다. 욕실 하나가 불필요하다 그러면 욕실 하나 안 써도 상관없고요. 쭉 안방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베드 놓여 있고 반대편 쪽에 욕실이 하나 숨어 있죠. 자, 숨어 있는 대로 추근추근 추근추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해서 보시면 욕실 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세면대, 양변기가 쭉 놓여 있는 구조. 그래도 공간적으로는 사이즈를 좀 만들어 놨네요. 너무 작거나 하진 않습니다. 불필요하신 부분들은 저 세면대 양변기 띄거나 그냥 그 상태에서 다용도실로 쓰시는 분들도 제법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하고 거실 모습. 그 다음에 결국 이제 방이 공용 욕실 있겠죠. 저희는 왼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쭉 들어가 보시면 확장을 해두진 않고 저쪽 안쪽으로 해서 다용도 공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방이 있고 많이 보셨죠? 바깥쪽으로 다용도 공간이, 세탁실은 저쪽으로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반시설은 이미 다 들어와 있는 지역이어서 전부 다 도시가스 시공돼 있고 널찍하니 자리하고 있습니다. 창도 아래창은 요거는 이제 문 열 수 없는 창이에요. 그냥 이렇게 채광창으로 보시면 되겠고 위가 환기할 수 있는 구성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현재 상태에서 보시면은 인접해 있는 은평 강서구의 투룸 가격에도 미치지 못하는 가격으로 해서 이미 3룸 가격에 또 역세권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빠른 선택을 한 이유가 다 있던 겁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서 보실까요? 방이 조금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아서 뭐 별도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자녀가 어리다면 아직 어린 자녀 이렇게 같이 방 하나 만들어도 되겠습니다만 방이 너무 커서 큰 공간을 원하신다 그러면 도심권으로는 어울리지 않아요. 그거는 좀 더 일산 안쪽이나 파주 쪽까지 들어오시는 부분도 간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찾는 모든 걸 만족할 수는 없어요. 뭐 만족하는 것 중에서 가격이면 가격, 입지 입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집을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공용욕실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쭉 움직이셔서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중문 너머 현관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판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택시장 가격들이 많이 오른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빌라의 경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접근하실 때 예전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굉장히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양시 파주시다 3억을 넘기고 있는 상황에서 집 사이즈에 따라서 작으니까 2억대, 크니까 3억 중후반까지 간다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출 조건 빡빡하죠. 만만치 않습니다. 자, 얘기를 드린 이유는 주거용 오피스텔이다 했을 때 이 주거용 오피스텔을 그런 관점에서는 다시 한번 따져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규제의 모든 것은 주택에 대한 규제입니다. 오피스텔은 주택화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만 주택은 아닙니다. 따라서 다주택자시거나 투자의 물건을 찾는다 그러면 요 주거용 오피스텔 혹은 오피스텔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데, 이게 원룸, 1.5룸, 투룸, 그래서 금방금방 임차인이 바뀌는 게 아니라 역세권의 초급 판도가 찾는다면 요 집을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넓다라는 건 오래 거주할 수 있다는 얘기고, 역에 가깝다는 거는 임차인이 바뀌더라도 공실률을 최소화시킬 수 있으면서 규제를 비껴갈 수 있다는 거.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다뤄드리긴 했었는데 다시 한번 좀 종합을 해야 될 필요는 오늘 현장에 와서 보면서 한번 느낍니다. 고양시 현재 상태에서 유일무이한 주거용 오피스텔 능곡역에 있습니다. 토당역 신축빌라 집구하나 대표 이태현이었습니다.